우리의 인생의 목적은요, 나를 나타내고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많은 경제를 얻는 것이 아닌, 성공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언제 행복하냐? 나를 통해서 여호와의 이름이 영화롭게 되는 것을 볼 때 사람은 행복합니다. 그때 평안하고, 그때 힘이 나고, 그때 내 안에 치유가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영화로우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존재는 언제 빛이 나냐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빛이 나고 화려해집니다. 모세가, 아무것도 없는 그 모세가요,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영화롭게 하셨어. 애굽의 백성들이 모세를 볼 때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 늙은 그 늙은 할아버지가, 아무 배경도 없고 그냥 지팡이 하나만 들고 있는 그 할아버지가 많은 성공을 해서 위대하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하시니까 모세의 존재 자체가 영화로워지게 하셨습니다. 그게 인간의 근본입니다. 그것을 하기 위해서 모세가 뭘 노린 것이 아니라 모세는 그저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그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니 모세가 구하지 않아도 영화로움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적은요, 지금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유도, 우리가 아침에, 낮에, 밤에 기도하는 이유도 뭔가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내 경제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자녀 문제 해결하려고, 내 질병의 문제 해결하려고, 내 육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는 목적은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게 인간의 근본입니다. 이 영화로운 메시지를 가지고 묵상을 하는데요. 아, 하나님은 진짜 나에게 모든 것을 주고 싶으셨구나. 본인만 영화로울 수 있잖아요. 하나님 당신만 영화로우실 수 있는데 그래도 되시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과 똑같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셔서 사람도 내 자녀들도 영화로웠으면 좋겠다. 빛나는 존재였으면 좋겠다. 화려한 존재였으면 좋겠다. 그래서 나와 닮은 형상으로 만들자. 그게 하나님의 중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받고 있는, 하나님이 누리시는 모든 축복을 똑같이 다 누리도록 하는 게 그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고 가슴이었다는 거예요. 그게 깨달아지고 묵상이 되는데 얼마나 더 여호와가 영화로워 보이는지. 다른 종교의 신들을 봐보세요. 다른 종교의 신들은 다 나만, 나만 영화로워야 되고, 나만 영광 받아야 되고, 나만 위대해야 되고, 그래서 그런 신들을 달래기 위해서 인간들이 그 신에게 뭘 갖다 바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내가 누리는 모든 것 너에게도 줄게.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상전과 종의 관계가 아니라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그 아버지가 자기 자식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거 너한테 다 줄게.
이것 누리면서 살아라. 어디 가서 빛나려고 발버둥 치지 않아도 돼. 어떻게 하면 나를 화려하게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 하지 않아도 돼. 너의 존재 자체가 빛이며 너의 존재 자체가 화려하다. 내가 너를 그러한 영화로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했다. 이것이 깨달아지고 묵상되는데 어, 너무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냥 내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그것만으로 이미 나는 모든 축복을 다 가진 존재구나. 이러한 존재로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구나. 정말 어찌 이런 영화로우신 생각을 하실 수 있을까 하고 하나님을 다시 또 바라보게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영화로운 존재로 창조하셨는데 이 근본의 말씀이 믿어지지 않고 누려지질 않으니 보이지 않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 문제가 무엇이냐? 나의 존재 자체가 빛이라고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나의 존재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형상으로 너무나도 아름답고 화려한 존재라는 게 믿어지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나를 빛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나를 아름답게 꾸며야 되고 내가 나를 화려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니 그 하나님이 주시는 영화로움을 다 잃어버리니 자기를 화려하게 만들기 위해서 무엇하냐? 다 육신적으로 자기를 꾸밉니다. 좋은 옷, 예쁜 옷, 예쁜 신발, 더 화장을 이쁘고 아름답게, 더 좋은 몸을 가지고, 몸매를 가지고 자기를 가꾸고 가꿔서 자기를 빛나고 화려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우리의 화려함은 껍데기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근본인 하나님의 형상으로부터 나오는 것인데요. 이거를 놓치고 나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를 빛나게 하기 위해서 껍데기를 가지고, 자기의 의로운 성격을 가지고, 착한 마음 가지고, 어떤 누군가는 똑똑해지는 그 이성과 또 규모 있는 삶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더 화려하게, 더 돋보이게 만들려고 발버둥 치면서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무엇하게 하냐? 사단이란 존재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래서 내가 이런 사람이야. 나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고, 나는 이렇게 예배하고, 나는 이렇게 전도하고, 나는 이렇게 규모 있게 삶을 살고, 나는 이렇게 성공했고, 나는 이렇게 공부했고, 여호와의 이름을 말하는 게 아니라 모든 부분에 그냥 내 이름만 말하는 거예요. 나 잘난 것만 말하는 거예요. 영적인 부분에서도 믿음에서도 그리스도의 이름을 나타내기보다 내가 어떻게 하는지, 내가 어떻게 누리는지, 내가 어떻게 기도했는지, 내가 말씀 어떻게 붙잡았는지, 사람들에게 자꾸 복음이 아닌, 그리스도가 아닌 나를 말하고 나를 전하는 그런 보이지 않는 문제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모든 사람들이 끌려다닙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에는 땅의 주민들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이르렀나니. 모든 사람들이요, 이 보이지 않는 문제, 보이지 않는 함정의 올무에 다 사로잡혀가지고 끌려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화려하게 하고 돋보이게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 뭐가 필요합니까? 경제가 필요합니다. 그러니 보이는 문제에 끌려갈 수밖에 없어요. 나를 돋보이게 하려면 경제가 있어야 되는데, 내가 대단해지게 보이려면 경제가 있어야 되는데, 이 경제가 없으니 그 경제에 잡혀서 끌려가는 거예요. 나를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 가정이 이렇게 되어줘야 되는데, 가정이 그렇게 되질 않으니 그 가정 문제에 끌려다니는 거예요.
나를 빛나게 하고 높아지게 하려면 직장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직장 문제에 항상 골머리를 쓰는 거예요. 우리는 그 보이는 문제가 나를 힘들게 한다라고 생각하지만요, 사실은 그 보이는 문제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보이지 않는 문제에 지금 우리가 얻어 걸려 있다는 거예요. 그 함정에, 올무에 잡혀 있다는 거예요. 내 맘대로 안 되니까, 내 뜻대로 안 되니까. 사실 그게 진짜 문제인데, 내 계획대로 안 되는 게 그게 진짜 문제인데 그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이는 문제에 평생을 끌려다니면서 하나님을 믿는 것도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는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보이는 문제를 끝내기 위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이것 붙잡게 하는 그 뱀의 머리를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을 보내셔서 그 뱀의 머리를 박살내셨습니다. 진짜 문제는 보이지 않는 문제가 진짜 문제구나. 그것 깨닫지 못하게 하는 흑암을 여자의 후손을 보내셔서 박살낸 것입니다. 아무도 이 보이지 않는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 없기 때문에 영화로우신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문제에서 건져내기 위해서는 내가 인간의 몸으로 내려가야겠다. 얼마나 영화로운 생각입니까? 얼마나 빛나고 화려한 생각입니까? 그렇게 불순종하고 죄 가운데 빠져서 사단의 종노릇 됐으면은 그냥 버리셔도 되잖아요. 그냥 한숨 쉬고, 아, 인간을 그냥 다시 만들어야겠다 하셔도 되시잖아요. 그런데 노아의 홍수 사건 이후로 내가 다시는 이런 짓을 하지 않겠다. 다시는 인간들에게 이러한 일을 행하지 않겠다. 다짐하시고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셔서 남자와 여자가 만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어 아들을 낳게 하셔서 그 아들의 이름 예수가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어 자기 자신이 영화로운 존재이심을 증명하셨고, 그 영화로우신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영화롭지 않는 인간을 하나님 떠나 죄 아래에서 보이지 않는 문제, 그래서 보이는 문제에 영원히 끌려갈 수밖에 없는 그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땅에 영화로운 존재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께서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을 보게 하셨습니다. 영화롭지 않는 내 모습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통해 영화로우신 하나님을 다시 보는 하나님의 형상이 되도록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가진 보이지 않는 문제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수밖에 없고, 죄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고, 사단에게 잡힐 수밖에 없는 이 보이지 않는 문제를 십자가에 못 박고 다 끝냈다, 다 이루었다 선포하셨습니다. 그 뜻은 무엇이냐? 이미 이천 년 전에 끝났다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인간의 보이지 않는 문제를, 영화롭지 못한 그 인간의 문제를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보이지 않는 문제를 다 이루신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 일을 하셨기 때문에 예수가 영화로우신 그리스도가 되신 것입니다. 이것 깨달을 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것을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무엇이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면 나의 보이지 않는 문제 끝낼 수 있다. 이 현장에 보이지 않는 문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면 끝난다. 우리 가정 가문에 흐르고 있는 눈에 보이는 이 모든 대물림의 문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면 끝이다. 교회의 역사하는 불신앙의 문제, 현장의 전도운동을 방해하는 그 흑암 권세의 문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면 끝이다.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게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갖는 것이 아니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가 그리스도시라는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의 존재 자체가 영화롭게 되는 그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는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또 의롭게 하사 우리를 영화롭게 하셨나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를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영화롭지 못한 내 안에 있는 그 근본의 문제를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영화롭게 재창조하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얼마나 영화롭습니까? 죄인된 우리를 영화로운 존재로 재창조하셨는데 그 방법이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던지는 거였습니다. 그 방법이 우리 대신 영화롭지 못한 인간이 죽어야 될 그 죄의 문제를 영화로우신 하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영화롭지 못한 우리의 근본을 영화롭도록 재창조시키셨습니다.
이 예수만, 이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거예요. 생각하시고 묵상하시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 오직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믿었다가 경제도 믿었다가 하나님 믿었다가 사람 믿었다가 하나님 믿었다가 나도 믿었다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만이 우리에게 임하여져서 권능을 받아 우리 입술에서 그 이름만 증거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증거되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게 영화로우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증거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의 존재 자체가 영화로워져서 우리가 가는 걸음걸음마다 자기 자신을 바라보며 영화롭지 않은 자기 자신 때문에 영화롭게 하기 위해 발버둥치며 무너져가고 있는 그 수많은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여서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시는 증인이 되시기를, 복의 근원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붙잡은 말씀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내 인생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내 인생의 목적이 뭔가를 노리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 예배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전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직 나의 입술에서 내 이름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증거되어질 수 있도록 오직 성령으로 나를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군산참소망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열고 세 가지 뜰이 세워지게 하시며 청년전도 운동이 일어나고 여덟 번째 렘넌트를 세우는 렘넌트 시스템과 성경적 다락방 전도운동을 일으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티잔 선교원을 통해 미래를 살리는 칠천 전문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시고 호프 동아리를 통하여 이 시대의 회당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을 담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